우리 가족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내 존재의 중심을 하나님께 내어드립니다. 아직은 연약하여 늘 넘어지고 부족하지만 실망하지 말게 하시고 다시 용기를 내어 오늘을 어제보다 더 나은 하루로 만드는 지혜로운 가족 되게 하옵소서. 세상의 걱정과 근심의 파도가 밀려와도 예수님이 주시는 깊고 고요한 평강으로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존귀한 가족 되게 하옵소서. 어느 자리에서나 하나님 앞에 정직한 말과 삶을 보이는 코람데오 신앙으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사랑하는 가족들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게 하시고 너무 감정적으로도 너무 이성적으로도 행동하지 말게 하시고 극에서 극으로 치우치지 말게 하시고 언제나 객관적인 눈으로 전체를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눈과 마음으로 사람과 세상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보배로운 가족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안에 강건한 가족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오늘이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 제일 젊고 아름다운 날인 것을 깨달아 소중한 마음으로 감사하며 살게 하옵소서. 겸손과 온유한 마음으로 만나는 사람들의 인생을 존중하고 배려하는 성숙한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맡겨진 일을 넉넉히 감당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부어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나의 사랑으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나의 지혜로 판단하지 말게 하시고 주님의 지혜로 판단하게 하옵소서. 오늘 수많은 선택들 앞에서 기도하게 하시고 그 선택마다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가족들이 하나님 아버지의 선하심을 믿고 기쁨으로 달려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모든 질병, 암, 암세포, 뇌종양, 염증, 통증, 오장육부, 이목구비, 모든 혈관 질환, 관절염, 디스크, 코로나19, 가난, 사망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소멸될지어다. 사랑하는 자녀들 지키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